우리 증경 총회장 꽃동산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종준 목사님 나오실 때 에, 우리가 오른손을 들어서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라는 역병으로 인해서 온 지구촌과 또 국가와 특히 우리 교회가 또 모든 공동체가 지금 심각한 위기에, 총체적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근데 위기라는 이 말은 위험이라는 말과 기회라는 말의 합성어로 되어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위기를 만났을 때 그 위기를 잘 극복하고 잘 대처하기만 한다면 오히려 그 위기가 변하여 축복이 되고 기회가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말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 총체적인 위기 가운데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고 축복이 된 이 사건을 살펴보면서 거기에 등장한 한 사람이 우리 서울 지역 우리 장로님들이 되셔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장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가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이스라엘 나라가 남쪽과 북쪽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남쪽 유다가 아주 작은 그런 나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예기치 않게 여호사밧 왕이 치리하는 때에 그 옆에 모압과 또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조직해가지고 침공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남쪽 유다로서는 도저히 그들을 방어할 만한 병력도 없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전술 전략도 없습니다. 무방비 상태로 완전히 먹힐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진퇴양난에 빠지게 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총체적인 지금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 그 위기를 잘 대처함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그 위기가 큰 축복이 되고 기회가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얼마나 그 여호사밧 왕도 무서워하고 떨었는지 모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위기의식을 느끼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고, 십일 절에 가서는 이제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하면서 어떤 면으로 볼 때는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뭘 말하느냐? 그만큼 누워서 벌벌 떨고 큰 위기에 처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바로 여호사밧이 잘 대처하니까 그 쳐들어왔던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워서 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손 써보지도 않고 거기서 대승을 거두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대승의 결과를 보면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부터 쭉 나오는데, 그 망대에서 보니까 그 땅에 엎드려진 적군들은 시체밖에 없었다. 한 사람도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하지 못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가서 보면은 그 연합군들이 얼마나 완전 무장을 하고 전리품을 많이 가져왔던지 그 전리품이 많아가지고 그걸 수거하는 데만, 걷어들이는 데만 삼 일이 걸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삼십 절에 가서 보면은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셨더라. 보십시오. 그렇게 진퇴양난에 빠져서 위기에 처했던 유다가 엄청난 축복으로 더해졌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호사밧이 어떻게 했기에 그와 같이 손 한번 써보지 않고 적군들을 다 물리쳐버리고 대승을 거두고 그 나라가 태평하게 되었는가? 그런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었고, 그런 진퇴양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었는가? 첫째는 보니까 그런 어려운 도탄에 빠져 있을 때 인간적인 어떤 전술 전략이나 다른 어떤 나라를 의지하지 않고 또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하나님만 찾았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어떤 공모술수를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그랬습니다. 지금 무서워서 두려워서 떠는 그런 상황에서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이 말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 닥칠 때, 위기가 찾아올 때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어떤 머리를 써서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사람을 의지해서 그 문제를 해결, 해결하려고 오히려 그런 것을 찾습니다. 근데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가 잘 나갈 때는 내 옆에 있지만 실패해 보십시오. 망해 보십시오. 다 떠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이렇게 어려움과 도탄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만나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적들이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도록 만드셔서 결국 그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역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환난과 역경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여호사밧처럼 지금 도탄에 빠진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여기 모인 우리 장로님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여호사밧 한 사람이 하나님을 찾고 얼굴을 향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셨습니다. 여기 모인 장로님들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 총체적으로 위기에 빠진 이 국가와 이 민족과 교회가 오히려 기회가 되고 축복이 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도 보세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망 선고를 받은 겁니다. 짐을 처리하라, 정리하라. 그런 상황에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벽을 향하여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일이 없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자를 만나주시고 그 앞길을 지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여기 모인 우리 장로님들이 더욱더 어려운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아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런 장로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오늘 삼 절로 사 절 보니까 여호사밧이 들어와 여호와께로 나를 향하여 간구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말입니다. 간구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신 겁니다. 그걸 자기만 기도한 게 아니에요. 온 유다 백성이 금식하라 공포하며 모두가 성읍에 모여 여호와께 간구하였더라. 여기는 모든 장로님들이 한 사람뿐만 아니라 모두가 모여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코로나십구로 찾아온 무섭고 끔찍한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 외에 이런 누가 나갈 수 없다, 우리 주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기도가 방법입니다. 그러면 여기 모인 우리 장로님들이 심각한 위기에 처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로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나를 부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건져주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우리는 도탄에 빠져 위기에 처해 있는데, 그래서 모여 기도하는 장로님들 때문에 위기가 변하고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히스기야 얘기를 한 번 더 하면요. 아수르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끌고 와서 엄포를 놓습니다. 항복을 요구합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완전히 십팔만 오천 명에 둘러싸여 도가니의 위치가 되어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는 그가 보낸 엄포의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십시오 하고 기도했습니다. 아침에 새벽에 보니까 그 십팔만 오천 명이 싸늘한 시체로 다 변한 겁니다. 기도가 이처럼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위기를 승리로 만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위기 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열심히 기도하셔서 그런 장로님들이 되셔서 위기에 처한 우리 한국교회를 살리고 또 우리 국가를 살리는 그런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무서운 역병으로 심히 우리 한국교회가 또 성도들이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위기에 처했습니다. 총체적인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 가운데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장로님들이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들고 꼭 위기의 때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